다재다능한 우리 아이. 남들 따라 체르니만 가르쳐 주실 건가요? 국내 최초 아동음악 재능 발견 연구소. 달콤한 악기를 고르고 다루는 나를 위한 음악 컨설팅, 달고나. 달고나는 3개월 동안 세 가지 악기를 다루고 체험해보는 33 재능 발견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의 음악 DNA를 찾아드립니다. 건반악기, 관악기, 현악기. 세 가지 악기를 악기 전문가 선생님과 1대1 수업으로 모두 배워보고 아이와 선생님이 선택한 악기를 종합하여 최종 악기를 진단해드립니다. 그리고 진단받은 악기로 가족과 친구들 앞에서 재능을 나누는 행복한 시간을 가집니다.
저희 달고나는 국내 최초 6세에서 12세 아동을 위한 아이의 음악적 재능을 발견해주는 연구소입니다.
음악은 즐기는 것이어야 하며 음악을 즐기는 공간에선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야 합니다. 도심의 숲 같은 달고나에서 아이가 음악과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이에게 연주를 잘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기보단 아이가 진정으로 음악을 사랑할 수 있게, 음악의 달달함을 느낄 수 있게 해드립니다.
달고나에서 아이가 음악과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내 아이의 음악 DNA, 달고나.